괜찮아?
모르겠어요, 선생님. 도심이 뭐예요, 도심이?
하나.
이거 빡빡이로 잡혀.
하나 인생이 많이 힘드니? 왜?
선생님, 도심이 뭔지 모르겠어요.
어. 도심이 뭔지 모르겠어?
1점짜리인데 이거.
아, 점수가 있어? 1점짜리, 2점짜리가 있어?
아니 그냥 0.5는 그냥 여기 같은 동요 반이요 동요인데.
응.
아니 도심이 뭔지 모르겠어요. 도시 뜻은 알거든요.
괜찮아? 구독자한테 <laughs> 힌트 좀 달라고 말해. 구독.
구독자들님 구독해주시면요 제가 이 도심 뜻도 알아올게요. 구독자들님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돼요.
하나, 하나, 하나.